안녕하십니까, 덴버TV의 덴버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졌죠. 그래서 오늘은 여름을 어떻게 나는지 화물차 기사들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좀 보여드리려고 한번 보실까요? <laughs> 먼저 이게 뭐냐면 파리 끈끈이에요. 파리 끈끈이. 요거를 좀 붙여놔야 돼요. 우리는 폐기물을 해서 파리 끈끈이 엄청 많거든요. 이걸 달아놔야 돼, 천장에다. 이게 온놈으로 길게 해버리면 여기 달아요, 의자에. 그래서 좀 짧게. 그리고 이게 바람에 막 날리면서 막 위에 붙기도 하거든. 근데 이 정도 딱 사이즈로 하면 붙지도 않아. 이 정도 사이즈가 딱 좋아요. 차에 파리 많으신 분들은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모기, 우리 집에서 쓰는 홈매트 있잖아요. 홈매트. 이게 홈매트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약 넣고 USB를 딱 꼽아 놓으면 이게 모기가 죽는지 이게 효과 잘 있는지는 잘 모르는데 아무튼 집에서 쓰는 건 똑같아요. 이게 향 나면서 모기 잡아주는 거. 이것도 저는 준비합니다. 밤에 잠을 자기 때문에 차에서 이게 잠을 자주 자시는 분들은 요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선풍기, 이건 제가 실내 리뷰할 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것도 가성비 쩝니다. 밤에 틀어놓으면 시원해요. 문 열어놓고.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모기장, 잘 보일란가? 이 모기장인데 이게 자석식 모기장이에요. 모기장. 요것도 필수예요. 밤에 모기 들어오면 잠 못 자죠. 요거 필수. 휴게소에서 이거 이 두 개 해갖고 양쪽 문 두 개 해갖고 한 3만원인가? 예, 3만원 줬던 것 같아요. 이것도 필수입니다. 그리고 <laughs> 버물리. 모기 뜯기면 이거 바르는 건데 이거 시원합니다. 좋아요, 이거 있으면. 아, 여기는 완전 오프로드요. 완전 산속이 산속. 예. 아, 지금 갑바치고 나가는데 땀 겁나 납니다. 땀 겁나 나. 아, 더워 죽겠어 아주. 먼지에다가 막, 씨, 어우.
여기는 비 오면 못 올라와요, 여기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여기. 이제 여기도 푸르딩딩 하죠, 푸르딩딩. 예? 푸르딩딩 합니다. 와, 여름이야, 여름. 길 졸라 좁아. 아니, 뭐, 밀림이야, 밀림, 여기는. 예? 밀림. 지금까지 제가 얘기한 거는, 이거는 진짜 그냥 장난으로 얘기한 거고요. 진짜 여름에 대비하려면 제일 먼저 우리는 타이어가 제일 중요해요. 타이어가. 예. 여름에 타이어가 마모가 많이 됐거나 아니면 압이 없으면 터져버립니다, 여름에. 예. 그냥 터지면 괜찮은데 옆에 차를 때려버거나 차가 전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이어 관리 진짜 신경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냉각수, 예. 냉각수 확인을 잘해야 돼. 온도메다 잘 보고 다녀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중량짐 싣고 다니기 때문에 오르막길 타면 거의 40km, 50km 올라가거든요. RPM 이빠이 쳐가면서. 그러면 이제 냉각수 계통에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제 고열이다 보니까. 여름이 이제 한참 더우니까. 그리고 에어컨 관리도 해줘야 되겠죠. 에어컨 필터도 갈고, 가스가 부족하면 가스도 보충해야 되고. 아무튼 이런 거가 더 중요하죠. 모기장 뭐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장난으로 제가 얘기한 거고, 여름에 여러분들도 잘 대비해야 하고 올여름도 잘 나시기 바라고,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